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구독, 좋아요는 사랑과 감동입니다. 제목, 두 개의 도시락. 나눔은 가진 것을 나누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나누는 일이다. 이천십 년 겨울, 중국 허난성의 정저우시 외곽에는 이름 없는 작은 기차역이 있었다. 이른 아침부터 사람들로 북적이던 이곳에 날마다 같은 시간에 찾아오는 한 소녀가 있었다. 추운 날씨에도 늘 얇은 재킷 하나만 걸치고 소녀는 역 근처 벤치에 앉아 기다렸다. 누굴 기다리는 걸까? 누군가는 부모를, 누군가는 연인을 떠올렸지만 그 누구도 그녀에게 다가가 묻지는 않았다. 그런데 어느 날 플랫폼 한쪽에서 일하는 환경미화원 아주머니가 그 소녀를 유심히 지켜보다 조심스레 다가갔다. 얘야, 추운데 거기서 뭐 하니? 소녀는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말없이 웃었다. 그 웃음이 어쩐지 너무 어른스러워. 아주머니는 그날부터 매일 아침 자신의 도시락을 하나 더 싸오기 시작했다. 소녀는 처음엔 고사했지만 따끈한 국물 냄새와 아주머니의 손길에 이끌려 마침내 밥을 받아들었다. 그날 소녀는 처음으로 이런 말을 했다. 이 도시락엔 진짜 엄마 냄새가 나요. 며칠 뒤 소녀가 항상 벤치에 놓고 가던 종이봉투 하나가 아주머니의 눈에 들어왔다. 그 안에는 접힌 종이 몇 장과 사진이 있었다. 사진 속에는 병상에 누워있는 중년 여성과 그 곁에서 웃고 있는 소녀가 있었다. 봉투 안엔 짧은 편지가 담겨 있었다. 엄마가 돌아가신 날, 저는 기차에서 내려 이 벤치에 앉아 울고 있었어요. 그날 어떤 아저씨가 제게 기다리면 누군가 너를 알아볼 거야 라고 말했어요. 그날부터 매일 이곳에 왔어요. 누군가 알아봐 주기를 바라면서요. 그 순간 아주머니는 울음을 참을 수 없었다. 그날 이후로 아주머니는 단지 도시락을 챙겨주는 것이 아니라 소녀의 곁에서 함께 밥을 먹고 이야기를 나누며 하루를 함께 시작하게 되었다. 눈이 녹기 시작하던 삼월의 어느 날, 소녀는 아주머니에게 작은 상자를 건넸다. 안에는 그녀가 직접 만든 작은 천 인형과 손편지가 있었다. 아주머니는 제게 엄마 같은 존재예요. 매일 따뜻한 밥과 말 한마디가 제 마음을 다시 살아나게 했어요. 전 이제 새로운 도시에 가게 되었지만 아주머니가 주신 온기를 잊지 않을 거예요. 그날 이후 소녀는 다시 기차역에 나타나지 않았다. 하지만 아주머니는 여전히 도시락을 두 개 챙겨 다닌다. 언제 어디선가 또 다른 소녀를 만날 수 있을지도 모르기 때문이다. 추운 계절, 따뜻한 밥 한 끼. 그 속에 담긴 마음은 종이 한 장보다 얇지만 얼어붙은 영혼을 녹일 만큼 뜨거웠다. 누군가에게 건네는 조그마한 도시락 하나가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다면 그건 이미 기적이라 불릴 만하다. 제목: 다리 위의 천사, 천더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은 말없이 내미는 한 사람의 손이다. 이천십 년 여름, 땀방울이 목덜미를 타고 흐르던 어느 날 아침, 중국 장수성 난징의 양쯔강 대교 위에 평범한 듯 그러나 결코 평범하지 않은 한 남자가 조용히 걸음을 옮기고 있었다. 그의 이름은 천더쥔. 다소 마르고 키가 큰 그는 작은 가방 하나를 들고 다리 위를 천천히 오갔다. 누군가는 그를 산책 중인 시민쯤으로 여겼고 또 누군가는 단순히 지나가는 행인이라 생각했지만 천더쥔의 눈은 하루 종일 사람들을 주시하고 있었다. 단 한 사람, 다리 난간을 응시하거나 깊은 생각에 잠겨 있는 그 한 사람을 찾아서 말이다. 이 다리에서 생명을 지키고 싶었습니다. 난징의 양쯔강 대교는 중국에서도 가장 오래된 다리 중 하나다. 하지만 이 아름다운 다리에는 어두운 그림자가 있었다.
이곳은 수많은 사람들이 생을 마감하기 위해 찾는 장소이기도 했다. 누구도 알지 못했지만 이천삼 년 이후 이 다리 위에서는 수백 건의 자살 시도가 있었다. 그리고 천더쥐는 바로 그 다리에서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선 사람들을 말없이 지키고 있었다. 그는 스스로를 다리의 눈이라고 불렀다. 매일 아침 자전거를 타고 다리로 출근했고 쌍안경과 소형 카메라 그리고 간단한 구조 도구를 늘 지니고 다녔다. 고개를 떨군 채 난간에 기대어 있는 사람이 보이면 그는 쟁걸음으로 다가갔다. 무슨 고민 있으세요? 차 한잔 하시겠어요? 여기 공기가 참 좋죠. 같이 조금만 더 걸을까요? 그의 접근은 위로와 일상 속 자연스러움의 경계에 있었다. 그는 결코 누군가를 구한다는 의식을 드러내지 않았다. 다만 손을 내밀었다. 단지 말없이 따뜻하게. 차 한 잔 덕분에 난 아직 살아있어요. 천더쥐는 이천삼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무려 백칠십사 명의 생명을 구했다. 그에게 구조된 사람들 대부분은 어떤 공식 기관에도 알리지 않았다. 하지만 몇몇은 그에게 따뜻한 손편지를 보냈고 가끔은 다리 아래 커피숍에서 약속을 잡고 그날 고마웠어요 라며 웃음을 지어주었다. 기억에 남는 일화가 있다. 이천십 년 삼월 스무 살 남짓의 한 대학생이 난간에 서 있었다. 지독한 시련으로 세상이 무너진 듯했다. 그때 다가온 사람이 천더진이었다. 고민할 시간은 얼마든지 있어요. 하지만 여기선 안 돼요. 위험하잖아요. 그의 말에 학생은 눈물을 터뜨렸고 결국 그의 손을 잡았다. 그날 이후 그 학생은 편지 한 통을 남겼다. 차 한 잔 덕분에 난 아직 살아있어요. 세상에 정말 나를 위해 울어준 사람이 있다는 걸 그날 알았어요. 나는 그냥 사람입니다. 다만 보고만 있을 수 없었을 뿐. 천더쥐는 처음엔 사람들의 시선이 불편했다고 말한다.
미친 사람 아니냐는 말도 들었다. 심지어는 구조를 방해받고 화를 내는 사람도 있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다. 그에게 누군가의 생명은 그 어떤 비웃음보다 소중했기 때문이다. 심지어 이천십 년부터는 본인의 구조 경험을 담은 블로그를 운영하며 사람들이 우울감을 겪을 때 익명으로 상담을 해주기도 했다. 그는 정신과 전문가는 아니었지만 인간적인 공감과 진심을 바탕으로 많은 사람의 마음을 어루만졌다. 그의 이야기가 언론에 알려지자 천더진은 자의 반, 타의 반으로 유명 인사가 되었지만 여전히 다리 위에서 조용히 걷고 있었다. 아무 말 없이 오늘도 천더진의 이야기는 단지 좋은 사람 하나로만 정리될 수 없다. 그는 지켜야 할 이유가 없더라도 지키는 것의 상징이었다. 어쩌면 우리 주변에도 다리 위에 서 있는 누군가가 있을지 모른다. 우리가 모르는 곳에서 누군가는 누군가의 삶을 조용히 지켜주고 있을지도. 삶이란 그렇게 이어진다. 낯선 누군가의 따뜻한 손 하나가 다시 살아갈 이유가 된다. 제목: 엑스포 소년과 커피 한 잔의 기적. 작은 관심과 따뜻한 한마디가 누군가에겐 인생을 바꾸는 기적이 됩니다. 이천십 년 팔월 한여름 아침의 햇살이 유난히 뜨겁던 날이었다. 나는 그날 아침 중국 상하이 세계박람회 엑스포를 관람하기 위해 지하철을 타고 행사장으로 향하고 있었다. 세계 각국의 문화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다는 기대감 때문인지 주변은 북적였고 사람들의 표정에는 설렘이 가득했다. 그때 사람들 사이로 작은 소년 하나가 눈에 띄었다. 앞니가 빠진 듯한 웃음, 약간 큰 모자에 엑스포 유니폼을 입은 그 아이는 작은 안내판을 들고 있었다. 영어로 상하이 엑스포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고 적힌 종이었다. 그는 다른 자원봉사자들과 달리 정식 직원도 대학생도 아닌 초등학생쯤 되어 보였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는 지나가는 외국인 관광객들에게 유창한 영어로 길을 안내하고 심지어 간단한 프랑스어, 일본어까지 구사하며 도움을 주고 있었다. 할머니가 말했어요. 사람을 도와주는 건 가장 멋진 일이라고요. 호기심이 동해 나는 아이에게 다가가 조심스레 말을 걸었다. 너 자원봉사하러 나온 거야? 몇 살이야? 그 아이는 수줍게 웃으며 말했다. 열두 살이에요. 여름방학이라 집에만 있기 싫었어요. 그리고 관광객들이 길을 못 찾아서 당황할 때 제가 도와드리면 기분이 좋아지거든요. 나는 그 진지한 말에 한동안 아무 말도 하지 못했다. 그때 외국인 관광객 한 명이 다가와 을 물었고 소년은 익숙하게 길을 설명하며 웃어 보였다. 이백 미터 직진하신 후 좌회전하세요. 그러면 찾으실 수 있을 거예요. 그 외국인은 놀란 표정으로 엄지를 치켜들었다. 와우, 너 대단하다. 고마워. 엑스포 안을 한참 둘러본 후 무더위에 지쳐 근처 커피숍에서 잠시 앉아 쉬려던 나는 밖을 내다보다가 아까 그 소년을 다시 보게 됐다. 여전히 땀을 흘리며 관광객들에게 길을 안내하고 있었다. 에어컨이 나오는 안쪽에서 시원하게 앉아있던 내 모습이 갑자기 부끄러워졌다. 나는 커피 두 잔을 샀다. 하나는 내 것, 하나는 그 아이에게 줄 것. 밖으로 나가 그에게 조심스레 다가가 커피를 내밀었다. 이거 네가 너무 고생하는 것 같아서 얼음도 넣었어. 그 아이는 처음엔 놀란 듯 했지만 곧 얼굴을 붉히며 말했다. 감사해요. 전 커피 별로 안 마셔봤는데 오늘 처음이에요. 그 말에 나는 웃으며 물었다. 그럼 어른들처럼 느껴지겠네? 소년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왠지 누군가 저를 진짜 한 사람으로 봐주는 것 같아요. 엑스포가 끝난 후 몇 달이 지나고 나는 그때 그 소년을 거의 잊고 있었다. 그런데 어느 날 상하이의 한 초등학교에서 한 장의 엽서가 도착했다. 글씨는 삐뚤빼뚤했지만 정성껏 적은 흔적이 역력했다.
안녕하세요. 그날 커피 주신 분 정말 감사했어요. 저는 지금도 가끔 커피 마셔요. 어른 흉내 내려고요. 그리고 지금은 영어보다 한국어를 배우고 있어요. 나중에 한국에도 가보고 싶어요. 저도 꼭 누군가에게 작은 기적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그 짧은 글을 읽는 순간 나는 눈시울이 뜨거워졌다. 그저 커피 한 잔, 그 소년의 작은 친절, 그리고 그날 다리 위에서 건넨 미소 하나가 서로의 인생에 아주 작고 조용한 기적이 되어 있었다. 우리는 가끔 세상을 바꿀 수 있는 건 거대한 변화라고 믿는다. 하지만 진짜 변화를 만드는 건 커피 한 잔, 미소 하나, 진심 어린 말 한마디일지도 모른다. 그 소년은 지금 어디서 무엇을 하고 있을까? 그가 말했던 것처럼 언젠가 누군가에게 작은 기적이 되어주고 있기를.